안녕하세요. 오늘도 서연살롱을 찾아주셔서 감사합니다. 저는 오십 대 중반의 여성이에요. 십 년 전에 재혼을 해서 올해 기념일에 남편과 함께 짧은 여행을 다녀왔어요. 아들, 딸이 돈을 모아서 저희한테 선물도 했고요. 아들은 제가 낳지 않았지만 저를 친엄마처럼 따라줘서 정말 고맙게 생각해요. 이런 좋은 날들을 맞이하기까지 저는 첫 번째 결혼을 실패했죠. 저는 아버지가 트럭 운전을 하시고 엄마가 식당 주방에서 일을 하는 가난한 집에서 자랐어요. 학교 다닐 때 반 애들은 대부분 저보다 잘 살았고 저는 여유 있게 놀 거 다 놀며 학교 다니는 애들이 부러웠어요. 대학에 들어가서 제 목표는 오로지 저를 가난한 생활에서 꺼내줄 직업을 찾는 것과 그런 남편을 만나는 거였어요. 그러기 위해서 공부도 열심히 해서 학점 유지도 잘했고 외모에도 신경을 많이 써서 남자들의 시선을 끌려고 애썼죠. 남자들은 저한테 데이트 신청을 많이 했고 저는 일주일에 한 번 날을 정해서 미팅이나 소개팅을 했어요. 공부와 아르바이트를 같이 하면서 아무 때나 데이트를 할 수는 없었거든요. 하지만 대학 내내 만나본 남자들은 미래가 불투명하거나 제가 원하는 배경을 갖고 있지 않았어요. 사 학년이 된 저는 일단 좋은 회사에 취직을 해야겠다고 마음먹었어요. 소개팅도 미팅도 나가지 않고 공부에만 매달렸어요. 집에서는 제가 오지 않는다고 성화였어요. 효정이 넌 너만 잘 먹고 잘 살겠다는 거냐? 집이 어떻게 돌아가는지 관심도 없어. 아버지는 관절염이 심해져서 이제 일도 못하고 누워만 있는데 얼굴도 보러 안 올 거야? 엄마, 나 지금 인생에서 제일 중요한 때야. 그동안 학점 안 나온 과목들 메꾸고 좋은 데 취직하려면 시간이 없다고. 그래서 내가 매달 돈도 더 보내고 아버지 약값도 보태잖아. 지금은 그걸로 봐줘. 나도 힘들어. 라며 매정하게 엄마 전화를 끊었어요. 엄마의 마음을 모르는 건 아니었지만 저는 제 삶을 개척해야 했으니까요. 다른 애들처럼 집안의 도움을 받을 수 없으니 모든 걸 제가 혼자 해야 하는 게 힘들고 때로는 서러웠기 때문에 사실 엄마가 그렇게 말할 때는 조금 원망하는 마음이 들기도 했어요. 하지만 엄마도 사정이 있고 해주고 싶어도 도와줄 수 없으니 힘드실 것 같았어요. 저는 집에 투정 부리지 않기로 했고 될 수 있는 대로 엄마 마음 상하지 않게 조심하면서 취업 준비를 했어요. 다행히 학점이 기대보다 낮은 건 몇 과목밖에 없었고 웬만한 학점은 삼 학년 말까지 거의 따놓아서 입사시험 공부와 면접 준비할 시간은 충분했어요.
저는 제 능력으로 가능한 회사에는 전부 이력서를 넣었고 대부분 면접까지 갔어요. 최종적으로 두 군데 대기업에 합격했고 그 중에 복지가 더 좋고 제가 일하는 데 힘들지 않을 것 같은 회사에 가기로 했어요. 하지만 회사를 합격하자마자 그동안 병상에 누워 고생하던 아버지가 세상을 떠나셨고 저는 그 기쁨을 누려보지도 못하고 회사에 출근하기 전까지 고향집에 있어야 했어요. 네 아버지는 이런 좋은 날 오는 거 보지도 못하고 뭘 그렇게 서둘러 갔는지 모르겠다. 라며 엄마는 연신 눈물을 흘리셨어요. 저도 온갖 고생 다 하시고 병만 잔뜩 얻어서 힘든 말년을 보낸 아버지가 너무 불쌍해서 눈물이 나더군요. 그러면서 한편으로는 나는 절대 이렇게 살다가 가면 안 되겠다고 더욱 굳게 다짐하는 계기가 되기도 했어요. 아버지 물건을 정리하면서 엄마에게 서울에 가서 살면 어떻겠냐고 물어봤어요. 나 아직 내 힘으로 일해서 먹고 살 수 있어. 서울에 가면 그 낯선 곳에서 내가 뭘 하겠니? 엄마는 배우지도 못해서 거기 가면 사람들한테 무시나 받을 거야. 난 괜찮으니까 너 회사 잘 다닐 생각만 해. 엄마가 돼서 뒷받침도 제대로 못 해주고 입사 선물도 못 사줘서 정말 미안하다. 나한테 엄마 젊을 때 아빠한테 받은 반지 줬잖아. 그게 입사 선물이지. 그리고 그런 게 뭐가 중요해. 난 괜찮아. 엄마 어디 아프거나 무슨 일 생기면 바로 나한테 연락해야 돼. 그렇게 저는 다시 서울로 올라왔고 본격적인 사회생활을 시작했어요. 처음에는 상사한테 혼나면서 일을 배우느라 애를 먹었죠. 삼 개월 정도 지나고 나니 그제야 조금씩 모든 것에 익숙해지더라고요. 그때부터 다시 친구들을 통해 남자들을 소개받아서 만났어요. 저는 빨리 안정적인 기반을 마련하고 싶었어요. 일도 잘하고 좋은 사람을 만나서 얼른 자리 잡겠다는 목표를 세웠고요. 하지만 좀처럼 마음에 드는 남자를 만나지 못하고 시간이 흘렀어요. 그러다가 외국의 대기업에 다니는 친구가 결혼을 한다고 해서 결혼식에 갔다가 친구 동료인 남자를 만났어요. 제가 생각했던 조건과 직업을 가진 사람이었는데 저한테 나중에 다시 만나자며 전화번호를 주더군요. 처음 단둘이 만나서 점심을 먹고 영화를 본 후에 그 사람은 우리 회사랑 이효정 씨 회사가 걸어서 십오 분 거리인 거 알아요? 평일에도 시간을 잘 맞추면 자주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저는 대학 때 몇 번 여자친구를 사귀었지만 회사에 들어와서는 너무 바빠서 그런지 사귀지 못했어요. 근데 이제는 저도 연애다운 연애를 했으면 좋겠네요. 그 상대가 효정 씨면 좋겠고요.
저는 조금 생각해 보겠다고 한 후 집에 와서 그 사람에게 만나보자고 전화를 했어요. 처음부터 사귀고 싶다는 마음은 있었지만 바로 그 자리에서 좋다고 하면 너무 쉽게 보일 것 같았거든요. 남자는 만날수록 제 마음에 들었어요. 좋은 집안에서 자랐고 공부도 잘했고 인맥도 좋았어요. 학교를 좋은 데 나와서 그런지 친구들 직업도 다 빵빵했죠. 저는 그 남자와 결혼할 수 있기를 바랐지만 생각했던 것보다 남자의 조건이 더 좋았기 때문에 겁이 났어요. 그런 집안이 저 같은 사람을 받아주기는 어렵다는 걸 아니까요. 그래서 남자에게 선뜻 결혼하자는 말을 못하고 있었는데 먼저 저에게 말을 꺼내더라고요. 솔직히 얘기하면 우리 부모님이 효정 씨를 마음에 들어할지는 잘 모르겠어요. 그래도 내가 결혼하겠다고 하면 그걸 반대하실 분들은 아니에요. 나랑 결혼합시다. 내가 편하게 살게 해줄게요. 그 마지막 말에 저는 알겠다고 했어요. 제가 사귀면서 한 번도 그러고 싶다고 말한 적도 없는데 먼저 편하게 살게 해주겠다고 해서 감동받았거든요. 엄마는 제가 결혼하는 건 찬성이지만 집안 차이가 너무 난다고 편하지 않다고 하셨어요. 잘 살고 똑똑한 사람들이 자식한테 꿈도 더 클 텐데 우리 같은 집 며느리 맞는 게 좋겠니? 난 솔직히 걱정이다. 나도 그런 생각 안 해본 건 아니야. 근데 그 사람이 나 편하게 살게 해주겠대. 난 그거면 됐어. 요즘은 시부모님들이 전처럼 간섭 많이 안 한다잖아. 나랑 그 사람하고 잘 살면 다 괜찮을 거야. 그렇게 말은 했지만 속으로는 많이 긴장했어요. 남자 집에 인사하러 갔을 때 저를 보는 표정이 너무 싸늘했거든요. 두 분 다 입 밖으로 나쁜 말을 하지는 않으셨지만 저를 마음에 들어하지 않는다는 건 충분히 알 수 있었어요. 하지만 그때의 저는 그런 거는 눈 감고 모른 척 하고 싶었어요. 실제로도 그랬고요. 저는 누구보다 빨리 안정적인 삶을 꾸려서 다시는 고생하는 생활로 돌아가고 싶지 않았어요. 그래서 시댁에서 전부 저를 싫어한다는 건 모른 척하고 결혼을 했죠. 처음 일 년 정도는 정말 좋았어요. 저는 집이 있고 남편도 있고 좋은 직장도 있는 행복한 사람이었어요. 시댁에는 매일 아침 문안 인사를 드렸는데 그마저도 매일 하지 말라고 해서 사흘에 한 번씩 하다가 주말마다 했고 나중에는 한 달에 한 번만 하라고 하더군요.
저는 이게 다 시댁이 교양이 있어서 번거로운 일을 안 만드는 거라고 생각했어요. 하지만 그건 저의 착각에 불과했어요. 결혼 일 년이 지난 어느 날 퇴근을 하고 왔는데 남편이 제 시간에 오지 않더라고요. 무슨 일이 있으면 있다고 연락을 하는데 그런 문자 한 통 없었고요. 걱정하면서 기다리는데 밤 열두 시 넘어서야 집에 왔어요. 그것도 출근 때 입었던 옷이 아닌 검은 양복에 검은 넥타이 차림으로요. 왜 이렇게 늦었어? 무슨 일 있나 해서 걱정했잖아. 근데 그 옷은 뭐야? 어디서 났어? 아침에 입었던 건 어쩌고? 너무 정신이 없어서 연락을 못했는데 실은 고모님이 돌아가셨대. 그래서 빨리 집에 와서 옷 갈아입고 장례식장 갔거든. 지금도 나 잠깐 씻기만 하고 다시 가봐야 돼. 그럼 나한테도 얼른 알려주지. 날 얼마나 무례하다고 생각하시겠어. 나도 빨리 갈 준비해야겠다. 아니야. 당신은 안 가도 돼. 정신없어서 연락 못한 것도 있는데 연락 안 해도 되니까 그냥 있었던 거야. 왜? 당연히 가봐야지. 나는 안 가도 된다니. 어른들이 싫어하셔. 아니, 그게 부모님이 당신은 부르지 말라고 하셨어. 남편은 좀 머쓱한 표정을 짓더니 서둘러 씻고는 바로 나가버렸어요. 저는 너무 당황스러워서 어떻게 해야 좋을지 몰랐어요. 그래도 제가 결혼하고 처음 있는 상인데 가야 할 것 같았죠. 서둘러 준비를 하고 시댁에 전화해서 도우미 아줌마한테 장례식장을 물어봤어요. 땡땡 대학병원 장례식장인데 내가 가르쳐줬다고 하지 마요. 나 그럼 여기서 쫓겨나요. 내가 새댁 불쌍해서 말 안 하려고 했는데 그동안 경조사 꽤 있었어요. 정호는 새댁한테도 알리겠다고 했지만 집안 어른들이 아주 반대가 난리도 아니었어. 둘이서만 잘 살겠다고 한 거 지키라고요. 다른 일엔 절대 못 끼어든다고 했어요. 그 말을 듣고 저는 온몸에서 힘이 쭉 빠져나가는 것 같았어요. 시댁 도우미 아줌마도 알고 있던 일을 저만 몰랐던 거죠. 저는 결혼하고도 일 년 넘게 시댁이 인정을 받지 못하고 있던 거였어요. 남편은 그걸 혼자 끌어안고 끙끙대고 있었던 거고요. 그런 남편한테 화도 낼 수 없었고 오히려 좀 미안한 생각까지 들었어요. 저는 그래도 혹시나 해서 결국 장례식장에 갔어요. 입구에서 들어갈 용기가 나지 않아서 한참을 망설이고 있는데 남편 삼촌이 담배를 피러 밖으로 나오시더라고요. 제가 꾸벅 인사를 했더니 한참 만에 저를 알아보고는 바로 담배를 버리고 도로 들어가 버렸어요. 그러더니 시어머니랑 남편이 와서 저를 붙잡고 장례식장 뒤쪽으로 갔어요. 내가 오지 말라고 했잖아. 왜 말을 못 알아들어?
그래도 당신 고모가 돌아가신 건데 오는 게 도리 같아서 라고 했더니 시어머니가 우리 정호 고모지 너랑은 아무 상관없다. 내가 이 결혼 말리지 못해서 단단히 말해둔 게 있었는데 아무래도 정호가 너한테 말을 안 한 것 같구나. 넌 절대 우리 집 일에 낄 수 없어. 우리 너 인정 못해. 평생 내 말에 한 번도 거역한 적 없던 정호 홀려서 끼고 살면 그걸로 만족해. 어디 가서 우리 집안 얘기 꺼내지도 마. 살아생전 우리 집 문턱 넘을 생각 마라. 난 너랑 네 애미가 우리 집 들먹이면서 신분 상승이라도 한 것처럼 굴 거 생각하면 아주 온몸에 소름이 돋고 잠도 안 와. 내가 평생 지은 죄 너 같은 며느리 본 걸로 값을 치른다고 생각하고 있다. 그리고 우리 정호 돈 한 푼도 친정에 쓸 생각하지 마라. 정호 돈 쓰는 거 우리가 다 들여다보고 있어. 명심해. 저야말로 그 말에 등골이 오싹했어요. 일 년간 저희 집 생활비며 돈 쓴 걸 모두 알고 있었다는 뜻이었으니까요. 장례식이 끝나고 남편에게 어떻게 그런 걸 말 안 할 수 있냐고 따졌어요. 당신 기분 나쁠 게 뻔한데 그런 얘기를 어떻게 해? 나는 나름 당신 생각한다고 말 안 한 거야. 그래, 나 생각해준다고 나 집안에서 없는 사람 취급하는 것도 얘기 안 하고 통장도 어머니한테 일일이 다 보고하고 난 대체 뭐야? 그냥 투명인간이야? 당신도 나만 있으면 되는 거잖아. 어른들 완고하니까 저러는 거지. 시간이 더 필요해서 그래. 당신도 우리 부모님하고 친척들 이해 좀 해줘. 저는 단지 힘들지 않은 안정적인 생활을 원했던 건데 그 대가가 이렇게 크다니 너무 속상했고 마음이 다 무너지는 것 같았어요. 한편으로는 남편 말처럼 시간이 지나면 시부모님도 생각이 바뀔지 모른다고 생각도 했죠. 하지만 그건 제가 너무 순진했던 거였어요. 원래 마마보이 기질이 있었던 남편은 시댁에서 계속 저를 인정하지 않자 점점 저한테 소홀해졌고 일이 끝나도 밤에 늦게 들어오곤 했어요. 그러다가 한 번은 일찍 퇴근하고 집에 왔는데 시어머니와 시댁 도우미 아줌마가 와 있더라고요. 그런데 엄마가 저희 먹으라고 보낸 반찬들을 통째로 쓰레기 봉투에 버리는 거였어요. 지금 뭐 하시는 거예요? 왜 부엌을 함부로 건드리세요? 함부로라니, 엄마가 아들 먹는 거 신경 쓰는 게 당연하지. 난 우리 아들 이렇게 거친 음식 먹이며 키우지 않았다. 이런 게 우리의 근처에 있는 것도 참을 수 없어. 그거 저희 엄마가 손수 만드신 거예요. 조미료도 들어가지 않은 거라고요. 아니, 음식도 옆에 두기 싫은데 제가 옆에 있는 건 어떻게 견디세요? 차라리 나가라고 하세요. 네가 나가고 싶으면 나가라. 네가 진짜 우리 정호를 생각한다면 너 때문에 부모 친척하고 갈등 겪는 거 없게 해야 될 거 아니니. 너만 없어져주면 모두가 편하잖아. 너만 없으면 된다고.
안 그래도 하루하루 지쳐가고 있었는데 더는 그런 소리를 견딜 수 없었어요. 그제야 저는 안정적인 생활에 가장 중요한 건 마음이 편한 거라는 걸 깨달았어요. 저는 밤 열한 시까지 남편을 기다리다가 짐을 싸들고 나오면서 이혼하자는 메모를 남겼어요. 그리고 다음날 오후에 남편은 그러자고 간단한 문자를 보냈어요. 간절히 원했던 결혼이었고 그토록 지키려고 애썼는데 문자 한마디로 끝나버리다니 너무 허탈했어요. 그리고 저는 협의 이혼 후에야 아이를 가졌다는 걸 알게 됐어요. 남편에게는 알리고 싶지 않았어요. 저는 엄마가 있는 고향에 내려가 딸을 낳고 몸조리까지 했어요. 아이를 보고 있으니 이 조그마한 것이 뭐라고 전에 없던 힘이 솟더군요. 남편에게 실망하고 시댁의 폭력적인 언행에 지쳐서 한 달 동안 탈진한 상태였는데 아이는 저에게 다시 살 힘을 주었어요. 저는 서울에 있는 여러 회사에 경력사원으로 이력서를 냈어요. 제가 이력서를 낸 회사 중에 회사 다닐 때 거래처 이사님이 세운 회사가 있었고 저를 좋게 봤던 이사님은 바로 저를 부르셨어요. 저는 처음부터 다시 시작하는 마음으로 이사님 회사를 다녔어요. 이제는 엄마도 서울에 올라와 계셨기 때문에 아이를 맡기고 일에 많은 시간을 투자할 수 있었죠. 저는 대표님과 함께 여러 나라를 다니면서 갖가지 제품들을 수입했어요. 그 중에서도 제가 수입하자고 제안했던 건강식품들과 화장품이 강남에서 아주 좋은 반응을 얻었고, 저는 이 기세를 몰아서 아예 우리가 자체적으로 팔 수 있게 쇼핑몰을 열자고 했어요. 이 부장 생각이 그렇다면 한번 해봐요. 잘만 되면 우리가 힘들게 판로를 뚫지 않아도 되니까 멀리 보면 훨씬 이득이지. 쇼핑몰 사업은 무역업과는 또 다른 일이었기 때문에 회사의 자회사 형태로 해야 했어요. 이 부장이 전적으로 맡아서 해봐요. 지금까지 해온 거 보면 부유층 여성 구매력을 제일 잘 파악하고 트렌드도 잘 아니까 적합하다고 생각하는데. 대표님, 그래도 어떻게 제가 다른 분들 제치고 중요한 일을 맡아서 하겠어요. 정 그러시면 대표는 다른 분이 하시고 저는 밑에서 하면 좋겠습니다. 회사 처음 시작인데 인맥도 있고 사교성 좋은 분이 하면 잘하실 것 같아요. 사교성은 이 부장도 좋은데 정 그렇다면 생각해보죠.
그렇게 쇼핑몰 대표는 전무님이 맡기로 하셨고 저는 부대표로 실무를 담당하게 됐어요. 인터넷 쇼핑몰은 들어와서 디자인을 보는 순간 구매가 결정된다고 생각해서 바로 물건을 장바구니에 넣을 수 있게 단순하고 세련되게 만들었어요. 회원가입 절차도 너무 어렵지 않게 했고요. 그건 바로 소비자들한테 통했고 한국에 소개된 적 없는 건강식품을 포털 배너에 띄우면서 저희 쇼핑몰은 그야말로 대박이 터졌어요. 하루에 만 명이 회원가입을 하는 날도 있었거든요. 저는 해외에서 살다가 들어온 사람들이 제일 사고 싶어 하는 걸 조사해서 생활용품까지 들어왔고 그걸로 더 입소문이 퍼지게 됐어요. 한국에서 사기 힘들어서 외국에 나갔다가 오는 사람들에게 부탁하던 걸 바로 구입할 수 있었으니까요. 그러다가 사람들이 바로 해외 쇼핑몰에서 주문을 하기 원하는 걸 알게 됐고 쇼핑몰에 직구도 할 수 있도록 해놨어요. 대표님은 제 발빠른 대처로 세상 돌아가는 흐름을 놓치지 않았다며 좋아하셨죠. 그렇게 일에만 몰두해서 산 게 십오 년이었고 전무님이 은퇴하신 후 제가 쇼핑몰 대표가 되었어요. 그 사이 딸은 무사히 잘 커서 중학생이 됐고 외할머니를 무척이나 좋아했어요. 어릴 때부터 저보다 엄마하고 있는 시간이 더 많았으니 자연스러운 거였죠. 그러다가 저는 뒤늦게 다시 결혼하고 싶은 사람이 생겼어요. 바로 지금 제 남편인데 당시에는 정말 고민이 많았어요. 안 그래도 딸이 저보다 엄마를 더 따르는데 재혼한다고 싫어하고 저랑 더 사이가 나빠지는 건 아닐까 걱정이 됐거든요. 네가 진짜 혜선이를 몰라서 그런 소리 하는 거야. 네 딸 속도 깊고 어른스러워. 일단 얘기해봐. 암만 그래도 중학생이야. 지금까지 일만 한다고 자기 챙기지도 않더니 이제 좀 여유 생기니까 재혼한다고 하면 밉지 않겠어? 네 딸 안 그래. 걱정 말고 얘기해. 라며 엄마는 저를 계속 밀었고 결국 저는 잔뜩 긴장해서 딸이 좋아하는 피자와 치킨을 시켜주고 조심스럽게 얘기를 꺼냈어요. 그럼 나 이제 아빠 생기는 거야? 완전 좋은데? 아빠는 엄마보다 좀 덜 바쁜가? 그럼 나도 다른 애들처럼 아빠랑 쇼핑 가면 좋겠다. 혜선아, 너 괜찮아? 엄마가 그동안 너 잘 돌보지도 못하고 일만 했잖아. 네 옆에 있어주는 게 더 좋잖아.
근데 엄마가 결혼하면 아빠랑 둘이 내 옆에 있는 거잖아. 그리고 엄마 바빠도 나갈 때 들어올 때 항상 나한테 뽀뽀했잖아. 다 알아. 학교 행사에도 참가하려고 노력 많이 했고 엄마 혼자 고생한 거 아는데 내가 왜 엄마 결혼을 반대해? 이제 엄마 좀 편하게 살면 좋겠어. 정말 제가 제 딸을 잘 모르고 있었더라고요. 남편 아들도 저희를 잘 이해해줘서 그해 가을에 조촐하게 가족 식사로 결혼식을 대신하기로 했어요. 당시 저희 쇼핑몰은 기업에서 인수하겠다는 접촉이 있었어요. 저는 그 일을 마무리해야 되기 때문에 실무자들을 만나느라 여러 가지로 바빴죠. 그래서 본사 신입과 경력사원 채용하는 데에 신경을 못 쓰고 있었어요. 대표님은 마지막 미팅 자료를 저와 검토한 후에 어떻게 할지 정하겠다고 하셨어요. 그래서 자료들을 정리해서 본사에 갔는데 그때 본사 경력 직원 면접이 진행되고 있었어요. 제가 막 엘리베이터에 올라타려는데 뒤에서 혹시 이효정 씨 아니세요? 하는 남자 목소리에 놀라서 뒤로 돌아봤어요. 그랬더니 전 남편이 서 있는데 가슴에 면접표를 달고 있더라고요. 맞구나. 오랜만이네. 혹시 여기 회사 다니는 거야? 라며 우물쭈물 저한테 말을 거는데 저는 아무 말 없이 엘리베이터 닫힌 버튼을 누르고 올라가 버렸어요. 갑자기 전 남편이 시어머니를 못 이기고 저를 소홀히 했던 것과 그 집에서 저와 엄마를 모욕했던 걸 생각하니 화가 치밀었거든요. 대표님과 인수에 대해 상의하는 동안에도 시댁에서 했던 행동들이 머릿속을 어지럽혔죠. 겨우 얘기를 마치고 나왔는데 남편은 회사 밖에서 저를 기다리고 있더군요. 직원한테 물어보니까 당신이 여기 자회사 대표더라. 내가 정말 염치 없는 거 아는데 오늘 면접 담당관들한테 우리 얘기 안 하면 안 될까? 우리가 헤어진 건 이미 다 지난 일이고 지금은 각자 잘 살면 되는데 사적인 감정으로 일 처리하지 말았으면 해. 그쪽 말대로 이미 지난 일인데 제가 왜 댁 인생에 끼어들어요? 그리고 저희 회사 면접 담당들한테 이런저런 얘기 안 해요. 라고 차갑게 끊어냈고 저는 계속 회사 일과 재혼 준비로 바쁘게 지냈어요. 그런데 며칠 후 회사에 출근을 했더니 웬 할머니가 제 사무실에서 소리를 지르며 바닥에 앉아 있더군요. 직원들이 경비를 불러 끌어내려고 하고 있는데 할머니는 꼼짝도 안 했어요. 들어가서 보니 제 방은 아수라장이 돼 있었어요.
야, 니까 년이 뭔데 내 아들을 떨어뜨려? 라길래 봤더니 전 남편 어머니더라고요. 우리 회사 경비가 한 명이에요? 사람 없으면 경찰이라도 부르세요. 기물파손에 무고죄, 명예훼손으로 고소할 사람 있다고요. 라며 냉정하게 말하고 자리에 앉았더니 제 머리를 잡으며 네가 우리 아들 떨어뜨리라고 했지? 네가 그랬지? 라며 난리를 치는 거였어요. 저는 시어머니 팔을 꽉 잡고 무섭게 노려보며 할머니, 우리 회사가 그렇게 만만해 보여요? 누가 말하면 떨어뜨리고 붙이고 하게? 여기 당당히 입사시험 보고 들어온 사람들한테 실례해요. 자꾸 이러시면 여기 회사원들한테 다 서명받아서 단체 고소할 거예요? 라고 세게 나가자 시어머니는 놀랐는지 더는 말을 못하더니 그 자리에 주저앉아서 펑펑 울기 시작하더군요. 그렇게 기세 좋고 우아하게 굴던 사람이 왜 저러나 싶었는데 시어머니랑 남편이 투자를 잘못해서 재산도 다 날리고 남편 회사까지 우리나라에서 철수해서 졸지에 실직자가 된 거였어요. 남편은 재혼한 아내와 이혼했고 시아버지는 그 충격에 얼마 전 돌아가셨다고 하네요. 할머니 얘기는 잘 알아들었지만 이건 저한테 이러실 일이 아니에요. 저는 본사 채용에 대해 아는 게 없어요. 이만 돌아가세요. 그러지 말고 우리 애 한번 봐주면 안 되겠니? 예정을 생각해서 자리 하나만 마련해 다오. 저는 그럴 수 없네요. 그건 제 직권 남용이거든요. 그리고 할머니가 저랑 우리 엄마한테 어떻게 했는지 기억 안 나세요? 저 곧 재혼해요. 어디 가서 예정이니 뭐니 하고 다니지 마세요. 그러자 경찰들이 들어왔고 시어머니는 경찰들에게 팔이 붙잡혀 나가면서 얘야, 내가 잘못했다, 잘못했어. 미안해. 라고 소리질렀지만 저는 한 발자국도 움직이지 않았어요. 그 후 전 남편은 작은 중소기업에 취직했고 빚을 갚으면서 힘들게 살다가 지방 어디로 갔다는 소식만 들었네요. 딸아이는 크면서 엄마한테 시댁이 저한테 어떻게 했는지 하도 들어서 친아빠는 찾으려고 하지도 않았어요. 저는 재혼 후 오늘까지 잘 살고 있고요. 착한 끝은 있어도 나쁜 끝은 없다는 말이 정말인 것 같아요. 저도 더 좋은 끝을 위해 더 좋은 일 많이 하고 살아야겠습니다. 제 얘기 들어주신 분들도 다 좋은 일만 많을 거라 믿어요. 다들 감사드리고 늘 건강하세요. 여러분, 사연 댓글에 응원과 현명한 조언 부탁드려요. 좋아요와 구독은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오늘도 좋은 일 가득하세요.